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전도서 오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어머니를 따라서 이제 교회를 다녔지만 이제 커가면서 나이가 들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 살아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삶 가운데 찾아온 그 고난 때문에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이제 교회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상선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돼요. 이제 막 하나님 앞에 나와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 자매에게 암이 찾아오니 주변의 많은 사람들, 특히 교회의 목사님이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 그래서 교회 목사님께서 어떤 위로의 말을 전할까 고민하던 차에 이 자매가 목사님에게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목사님, 이번 일을 통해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자, 이 믿기지 않는 이 반응에 이 목사님이 놀래서 어리둥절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자매를 딱 쳐다보고 있을 때 자매가 다시금 목사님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식도 그저 놓아두면 잘 자라는 녀석이 있는가 하면 품에 안고 일일이 보듬어주고 세세히 알려줘야 하는 녀석도 있잖아요. 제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 날마다 갑상선 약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지키심을 깨달으라는 백 퍼센트 오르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이 자매와 같은 고백을 여러분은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이것이 제게 마땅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할 때 모든 상황이 복이 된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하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 불공평한 세상인 것 같아요. 악한 사람이 병에 걸리고 악한 사람이 망하는 것, 이건 지극히 당연하다라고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이 불공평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착한 사람들, 선행을 하고 남에게 의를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병에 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어렵게 사는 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불공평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 이러한 생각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모두 공감을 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입에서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아, 이 세상은 불공평해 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이 세상을 보고 공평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도 공평하지 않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도 그럴 것이 소수가 대부분의 자원을 독점을 하고 다수가 얼마 안 되는 자원을 나눠 쓰는 것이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대부분의 자원을 독점하며 쓰는 그 소수는 행복해야 될 텐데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늘 불안해하며 살아가요. 그럼 얼마 안 되는 자원을 나눠 쓰는 다수는 어떨까요? 행복할까요? 그들도 근근히 살아가느라 힘겨워서 불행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불공평하다라고 말하고 하나님도 공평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자들에게 성경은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본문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아멘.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것들을 보면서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을 감찰하고 그 일들을 처리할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행여 그들이 하지 못하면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부여잡고 아, 내가 이제부터 더 높은 자가 되려고 노력을 해야지, 이것이 마땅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결국 그러한 생각들이 내 욕망이 되어버리고 욕망에 이끌려 살아가다 보면 사실 풍요롭고 편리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조차 이 세상의 욕망에 이끌려 풍요롭고 편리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등을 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닌, 소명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이 그저 왕과 같은 높은 권력과 힘을 가지는 삶, 그것이 풍요롭고 편리한 삶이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본문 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소산물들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이 땅에서 가장 높은 권력을 가지고 많은 부를 가진, 모든 것을 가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그런 왕도 결국 이 땅에서 나는 소산물로 자신의 배를 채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나는 소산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배를 채운다라면 그들이 배를 채울 수 있도록 주시는 그 소산물을 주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나는 것들을 다스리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후하게 주시는 그 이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에 자신이 처한 위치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애를 쓰며 바라고 더 높은 위치에 서 있기를 바라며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만 더 큰 행복을 얻고 만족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모든 것을 가져보고 누려봤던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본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그러니까 많은 것을 얻기 위해, 큰 권력을 얻기 위해 아등바등 살아봤자 결국에는 빈손으로 이 땅을 떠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 잡으려고 했던 모든 것이 마치 바람을 잡으려고 했던 것과 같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이런 결론을 도출해냅니다. 우리 본문 십구 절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땅을 사는 인간들이 얻고 누리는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것이라고 쥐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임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 될 때 이 땅에서 보게 되는 모든 불공평한 것들에 대해서 상처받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 그것을 쥐기 위해 바람을 잡는 수고도 그치게 되겠죠. 그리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가 솔로몬의 고백과 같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한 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얻고 싶지만 또 불공평한 세상을 바라보며 낙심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솔로몬이 이야기하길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걸음이 헛된 걸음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자들의 소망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부여잡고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임을 인정하며 감사함으로 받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